어때요?
하진이가 잘 해봐. 됐다. 그거 뭐야? 레몬. 하진아, 여기 바닥에 놓고 해. 하나.
어때요?
하나 놓고 또 요거 하진이가 맞춰봐. 요렇게 위에서 밑으로 꼭, 꼭. 잘했어요. <laughs>
맞아.
그건 뭐야? 그거 뭐야, 하진아? 키위?
공.
콩. 조심조심. 또 뭐야? 복숭아.
어때요?
하진이가 잘 들어.
아니, 엄마, 마미야.
<laughs> 마미가 해줄게. 손 대봐, 하진이. 손. 잘 들어봐.
어때요?
해봐. 아, 됐다, 됐다.
어때?
오, 하진이 잘했어.
어때요?
다시 해봐. 오, 됐다.